안녕하세요. 신기한 메이커 교실의 교사 박신기입니다. 오늘은 메이커 활동의 대표 도구인 쓰리디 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쓰리디 펜을 검색하면 한국어로는 육십구만 사천 개의 동영상이, 영어로는 천오백구십만 개의 동영상이 검색됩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사용하기 쉽고 메이커 활동에 많이 쓰인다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럼 쓰리디 펜의 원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쓰리디 펜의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펜의 재료가 되는 필라멘트가 들어갑니다. 이후 녹는 점 이상의 온도를 거쳐서 녹게 된 필라멘트는 뾰족한 앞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나온 후에는 공기와 만나 온도가 낮아지고 나오게 된 그 형태 그대로 굳게 됩니다. 쓰리디 펜과 함께 마음껏 상상하고 신나게 만들며 그 즐거움을 공유하는 멋진 메이커 활동을 기대합니다. 안녕!